됐다. 나이스! 와, 키퍼 나오는 거 봐라. 와.
아, 씨.
키퍼 개쩐다.
저게.
와.
아, 구재성 진짜.
센스 봐라. 왜 없노?
길다. <laughs>
수대 받아도 되는데. 그래, 수대 받아도 되는데.
드로잉이자.
아, 됐다. 나이스 패스다. 동이! 아,
아, 쟤 저러면 씨. 어우.
빡쳤다.
아, 수댕님 다 됐다 진짜.
바로 집중해! 때려! 때려!
어이. <laughs> 뭔 플레이고? 뭔 매너고? <laughs>
저분 착하다.
어, 진짜 착하다. <laughs>
안 봤다 이거.
어? 안 행이나 우리 학교.
근데 내 거 아이가 마지막에 니였나? 아, 아니지, 니 나왔었지?
나는 정치였지, 정치.
마지막에? 아니다.
정치가 막았다. 정치가
페널티킥 준 거? 정치 나왔었는데 희영이랑 바꿔서.
그거 내주고 나왔다 이거.
덕현이! 덕현이!
아.
아, 재성이 너무 잘한다. 아우름 잘한 거 아무 말 안 한다. 우리는 <laughs> 벤치 존나 시끄럽다 이거. 아, 발목 오면 발목 다친다.
니 다쳐서 뺐다 이거.
다쳐서 뺀 거 아니다 이거.
맞다.
지쳐서 뺀 거다 이거.
아니다. 니 다쳐서 다쳤다 이거.
내 전반전부터 다쳤었는데 미친놈아.
그니까 니 그걸 알고 뺐다 이거.
지랄하지 마, 꺼져라. <laughs> 이 심판이 있다 이가. 이 프로 심판이 아니, 프로 심판도 잘 못 보는데 아마추어 심판 보려니까 다들 항의가 많아질 수밖에 없다.
근데 아까는 진짜 개오반다 씨. 페널티킥.
동이 와 강제 체력이네 진짜.
<laughs> 지갱임. 쟁이 우리 학교에서 융격 보는데?
아니 동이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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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하나 하자, 하나 하자.
수라 됐다. 아.
아,
아 누구?
누구? 김동훈. 아, 윤성수도 그렇고 다 벗겨진다. 후반 오른쪽 백 들어가야겠다.
아 또 가만히 놔둔다.
아까 핑계 PK 준 것 때문에 애들은 빡세게 못 붙네.
아니다. 벗겨진다. 실력 차이가 너무 난다. 양쪽 윙이 폭격한다 이 사람들.
아니야.
다시 주고.
자, 발재가.
어이! <laughs> 아니 모르는 사람.
사이다.
다
사이다, 사이다, 사이다. 잡아줘, 잘 나왔다, 잘 나왔다.
나온나?
좀 뭐, 저 형.
키퍼 존나 잘하지. 내가 말했다. 내가 본 키퍼 중에 제일 잘한다고.
그냥 기본기가
근데 저렇게 근데 중요한 건 선출 아님.
다시 빠져, 빠져, 힘 빠져.
나이스. 나온나? 상해 상해 나온나? 상해 나온나? 됐다 됐다. 백기다. 네! 찍었다. <laughs> 나는 찍었다.
지렸다. <laughs> 네명 제꼈다.
<laughs> 아
근데 확실히 수대형님이 공간을 잘 벌려줘가지고 맞지?
공간 창출이 잘 된다.
와, 근데 용아 양발 다 쓰네?
잘 벌려주니까 안에 들어가도 맞지?
형 오른발 안 때렸나?
어.
양발 왼발잡인데 양발 다 쓴다 이거.
쓰네.
괜히 선출이겠나. 재영이 오면 전력 세지겠는데?
근데 한 명밖에 못 뛴다. 근데 지영이 톱 볼 수 있다.
그렇지, 그건 그렇지. 재영이 톱 잘 봄.
수대형님 대신 써도 돼.
아, 선생님 빼라 지금.
근데 선수 한 명밖에 못 뛰니까.
그러니까 내 생각에는
아예 너무
<laughs>
플레, 플레, 플레. 동우는 멘탈이 안 돼, 멘탈이.
아, 진짜 너무 시끄럽다.
누구?
저기 여기.
그래서 여기서 있다 이가. 아.
기모 가자, 가자. 호나우딩요 가자.
야, 보지마, 보지마, 빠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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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다. 속도 살리라.
속도 붙이는 게 최고인 거야.
얘도 어떻게
아. <laughs> 아니다. 뭐 저런 거는 선수 출신.
입단 테스트까지 봤다 이가.
그렇지, 그렇지.
Good. 뭐?
아니 아니 아니. 뻥 뻥 뻥.
뭘 잡아?
잡아 잡아. 아니 뻥 뻥.
아, 감기 걸린다. 왜 춥노?
나 춥다. 지금 춥다.
아, 다 튀기면 또 덥겠지.
<laughs>
다 팀이 그 따뜻한 곳.
뭐하노? 따뜻하다고?
따뜻하네. 추울 때 가면 따뜻하다.
다섯. Good.
아, 산에 니 여름에 안 했었네. 너 근데 지금 다 그만둠.
너 놓치면 안 된다. 나이스 야바리.
지금 그 구조조정 시기다, 구조조정.
동비 동비 동비.
동비가.
왜?
하태상 그만두고, 군대 그만두고,
<laughs> 윤성수 아이가.
아, 군대 가나 드디어.
종호 배드민턴 다시 한다고 그만두고, 어제부로 그만두고, 민경이
윤성수 아이가.
오케이.
그만두고, 다 그만두고, 도영이 그만뒀고.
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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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트하게.
와, 다 벗겨졌다.
조용히 어디 가나?
파울 파울 파울.
저기 취직했나?
잡아줘.
아니, 윤성수가 좀 아니다.
그 학교 보러 가러 가는데.
<laughs> 윤성수 지금 좀 아니다.
1년 실수만 한다.
태클 존나 많이 한다. 마지막 이거 막으면 된다.
마지막에 이거 막아야 돼.
막고 막고 끝내자.
자, 마지막!
이거 끝인데.
나이스!
됐다.
불어야지. 불어.
왜 안 불러?
<laughs> 심판 안 부노.
불어.
편파인가?
야, 쪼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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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쪼. 이거 빨간 거 누르.